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최동호입니다. 그는 동학 제이 대 교주인 최시형의 차남으로 태어난 지 일 년 후 부친이 처형되자 동학 제삼 대 교주 손병희의 보살핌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형 최동희와 함께 국권회복운동을 전개하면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오전 이종일로부터 받은 독립선언서 오백 매를 종로와 용산 일대에 배포하였고 일본인 거주지역에도 독립선언서를 나누어주며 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이 일로 체포된 그는 일경의 추궁을 받은 뒤 훈방 조치되었으나 뜻을 멈추지 않고 독립운동 자금 확보를 위해 노력했는데 당시 일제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천도교가 자금을 숨겨놓고 있다는 사실을 안 최동호는 일본인 형사로 위장해 독립자금을 탈취하기로 마음먹고 구연발 권총에 총알 아홉 발을 장전한 채로 동지에게 전달했습니다. 그 후 그는 상하이로 건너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일원이 되기로 계획했으나 독립운동 자금 탈취 계획이 발각되면서 체포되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렀으며 이때 받은 혹독한 고문이 후유증을 남겨 아내가 허벅지 살을 도려내 살려보려 하였으나 스물일곱 젊은 나이에 순국하고 말았습니다. 그저 조선의 독립을 희망해서 만세를 불렀던 독립운동가 최동호를 기억해주세요.